너한 입, 나한입 음, 맛있어요 음. 진짜 맛있다 하고 음안 까질까요 잘해 못하네 네 먹고 왔어요 뭐해요? 도와주지도 않고 어 뭐해요? 아까 윙크만 날리고 가셨는데 뭐 하세요? 이거 좀 따줄 수 있어요? 아네 알겠습니다 도와주러 왔는데 열이 오르고 있었나요? 오. 안되겠다. 하나씩. 까만... 오! 쌤 선생님! 선 오사나가 메이크업을 깠습니다. 오! 오 이거는 대발 레알 영상이에요. 오래! 예 <laughs> 너무 이건 익은 거 아니야? 아니, 그걸 떠나서 일단 기름이 이렇게 튀면 기름을 닦아야지 뭐 하는 거예요? 어? 기름 맛이죠? 음. 그럼 그래, 이거 기름에 다치면 어떡해 네 그러니까. 역시 우리 엄마 그게 예, 거기 다한 거예요? 네아침에요 사과 한개 미나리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과 그럼요 <laughs> 사과를 여보. 먹느라 먹느라? 사과를 먹느라고 샤샤 샤샤샤과 샤과를로 응. 해야지 돈? 김 <laughs> <laughs> 이거이 중국 이거 기